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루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우리의 삶에서는 보람된 열매를 거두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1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던 중에 일어났던 일이라는 거 잘 아시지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참 이해할 수 없게 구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매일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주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홍해의 기적을 경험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매일매일 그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주 원망하고 불평했는데요. 오늘 시 말씀에도 보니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말을 늘어놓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들으시고 진노하셔서 여호와의 불을 그들의 진영에 붙여주셨다 그랬습니다. 결국 불이 나게 됐고요. 그 불로 인해서 모든 백성들이 두려워 떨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경고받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함부로 원망하는 거 조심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신 그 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면, 문제를 만나면, 또한 우리의 삶이 좀 더 퍽퍽해지면 바로바로 우리의 입에서 쏟아져 나오는 것이 원망이요 불평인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기뻐하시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 이것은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이다. 그렇게 성경은 명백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떠해야 될지 분명히 알 수 있지요. 오늘도 이 하루를 살면서 성경에 당부하고 있는 대로 우리의 입에 원망과 시비의 말을 붙이기보다는 은혜로운 말을 더 많이 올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요즘 다 어렵고 힘든 때 아닙니까? 격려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향해서는 감사의 고백들을 이어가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은 더욱더 큰 감사의 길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를 명심하고 오늘도 이 하루를 살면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와 또한 기쁨의 고백이 흘러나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